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입니다. 여기는 트레인 투루죠. 아, 제 고향에 다시 왔습니다. 여기 올 때마다 제가 또 항상 어마어마한 게스트를 모셨었는데 오늘도 진짜 어마어마한 게스트를 모셨어요. 진짜 여러분들이 와, 이분이 나온다고? 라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이미 어, 웨이트 트레이닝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많은 대중들이 궁금해하시고 좋아하실 것 같은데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일단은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거주하고 있는 어, 이제 스무 살 이신이라고 합니다.
이제 스무 살이 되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고등학생이 이제 졸업하신 건가요?
네, 올해 졸업했습니다.
아, 그럼 몇 년생이신 거죠?
네, 지금 이천일 년생입니다.
이천일 년생. 저는 이제 이신 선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데 굉장히 특별한 이력들이 많잖아요.
예.
그걸 좀 한, 좀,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일, 고이, 고삼 때 네, 다 준비하고 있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미 고삼에 나오는 전국구의 선수들 다 이기고 일 등을 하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도 일 등을 하고, 삼 학년 때도 일 등을 하고.
예. 네. 네.
제가 이제 갑자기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와, 제가 손을 잠깐 보게 됐는데, 야, 이 손에 이게 어마어마해요. 이 손목 두께나 이런 게, 야, 진짜 보통 사람이 아닌데. 그러면은 오늘 이신 선수가 어, 남자의 또 힘을 또 한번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데드리프트 그걸 한번 보여주실 건데, 구독자분들이 진짜 궁금해하거든요.
네.
이신 선수가 얼마나 힘이 센지. 그래서 데드리프트를 한번 보여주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신 선수의 데드리프트 몇 킬로 되는지 기대해 주세요. <laughs> 자, 이제 이 이신 선수와 이 데드리프트 이 공식 플랫폼에 왔는데, 제가 사실 이 이신 선수한테 조금 이렇게 스트레칭 좀 한번 해보라고 했어요. 그거 보니까 몸 푸는데 다리 근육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진짜로. 어, 혹시 하체 살짝만 보여줄 수 있으세요? 와, <laughs> 진짜, 야, 어떻게, 와, 이게 진짜 돌이에요, 돌. 혹시 팔 양쪽 한번 걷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야, 너무 멋있습니다. 혹시 실례 안 된다면 이렇게 한번 벗고서 보여줄 수 있으세요? 야, <laughs> 야, 좋습니다. 그러면은 데드리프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와, 일단 제가 먼저 이야기할게요. 야, 이게 자세가 너무 예술이네요, 진짜로. 야, 운동의 내공이 느껴져요. 이게 너무 완벽한 자세로 정확한 자극을 주는 자세이기 때문에 데드리프트의 교과서를 보는 느낌인데, 이십 킬로그램 들어보니까 어때요?
네.
느낌이 좀?
이십, 지금 괜찮습니다.
예. 그죠? 아직 뭐 이거 무겁다는 느낌만 별로 안 들죠?
네네.
한번 이십 킬로그램씩 더 꽂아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육십 킬로그램 꽂아볼게요. 양쪽 이십 킬로그램씩 꽂아가지고 한번 육십 킬로그램예요.
예.
육십 킬로그램 한번 보여주시죠.
예.
와. 오. 어, 어때요?
네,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백사십 킬로그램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가보시죠. 예.
예.
와. 어떠세요?
지금 조금 조금씩 무거워집니다.
조금 조금씩 무거워지고 있어요.
네.
네, 조금 조금씩 무거워지면서 이신 선수의 몸도 조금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네.
<laughs> 그러면은 무게를 몇 킬로 해볼까요? 십 킬로그램씩 더 꽂아볼까요?
백팔십, 백팔십이요.
바로 백팔십이요? 아, 진짜요? 알겠어요. 아, 좋습니다. 이제 무게가 백팔십, 한 삼에서 한 사 정도 돼요, 이게.
네.
어, 이 정도는 이 나이 때 들기 진짜 힘든 무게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예. 네, 괜찮습니다.
어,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너무 저도 뭐 믿음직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백팔십삼 킬로그램 한번 가보시죠.
예.
좋습니다. 백팔십 킬로그램. 우와.
네.
어땠어요?
이거는 좀 조금 방금보다 좀 무거웠어요.
조금 무거웠어요?
네.
어, 근데 제가 볼 때는 전혀 안 무거워 보였는데?
무겁습니다.
아, 무거웠어요?
네.
혹시 그 다음에도 또 가능하세요?
네, 가능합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한번 이백 킬로그램 한번 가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백 킬로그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야, 이백 킬로그램 진짜 무거운 무게거든요.
네.
아, 보통 또래에서는 진짜 이백 킬로그램 드는 사람 찾아보기 되게 힘들 것 같은데 가능하시겠어요?
네. 네, 가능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백 킬로그램 한번. 어, 화이팅! 우와, <laughs> 와, 대박. 어, 어땠어요?
조금, 음, 팔십 퍼센트 힘들었어요.
예. 혹시 더 가능하시겠어요?
네, 네, 가능합니다.
아, 정말요?
네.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한 몇 킬로 가볼까요?
이백, 네.
이백이십 킬로그램요? 이거는 진짜 보기에도 딱 봐도 무거워 보이잖아요.
네.
아, 가능하시겠어요?
네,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은 또 이신 선수가 또 멀리 서울까지 또 촬영하러 와줬잖아요.
네, 네.
제가 이신 선수한테 이 추억의 선물을 안 남겨줄 수가 없어요.
네, 네.
잊지 못할 경험 한번 만들어드리고 싶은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암모니아 혹시 아세요? 이게 이 운동선수들이 뭔가 큰 힘을 딱 쓰기 전에 이걸 딱 들여 마시게 되면은 집중력이 확 깨어나거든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가능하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이거 좀 세요.
네.
좋습니다. 한번 맡아보세요. <laughs> 어때요? 어때요? 집중해야 돼요. 집중해야 돼요. 괜찮아요?
네.
맞아! <laughs> 여러분, 암모니아 이렇게 대단한 겁니다. <laughs> 좋습니다. 가자. 지금 이 딱 그 느낌을 딱 가지고 가야 돼요. 무조건 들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이백이십 킬로그램. 아, 전국 고등부 보디빌딩의 레전드이자 아, 최강자 이신 이백이십사 킬로그램 데드리프트 가자! 우! 와! <laughs> 와, 대박! 어땠어요?
좋았습니다.
세레머니 한번 해주세요. 세레머니, 세레머니. 와. <laughs> 이거 들어보니까 어때요?
좀, 뭐, 오 킬로그램 더 추가할 것 같아요.
아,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또 이거를 같이 온 후배가 있더라고요.
네네네네.
경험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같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laughs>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같이 온 후배 여기 잠깐 계시고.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서울 보디빌딩 협회 소속 남규빈입니다.
이 이신 선수, 이 존경하는, 예? 선배를 존경하는 이 후배가 있는데, 이 암모니아 한번 체험해 보셨잖아요. 그죠?
네네.
아, 이 후배 체험해 봐야 됩니까? 안 해봐야 됩니까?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해봐야 돼요?
네, 해봐야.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마스크를 살짝만 열고 이신 선수가 직접 한번 이 체험을 딱 해주세요. 아, 들여 마셔보세요. <laughs> 아, 너무, 너무 세게 들이댄 거 아니에요? 어, 어때요? 괜찮아요? 어. 아니, 너무 세게 들이댄 거 같은데. 어떤, 어떤 느낌이에요?
아, 눈물이 납니다.
눈물 나죠? 아, 눈물이 나는 정도면 괜찮은 되게 약간 그래. 어때요?
어, 미칠 것 같아요.
미칠 것 같아요? 와, 이게 그래도 정신이 확 들죠?
예, 어,
아, 나중에 보디빌딩 이제 하시면서 시합을 하시면서 진짜 막 수분 조절하고 막 너무 힘들고 막 쓰러지고 갖고 막 그런데 무대에서 이제 포즈 잡아야 될 때 한 번씩 맞고 가는 거 저는 추천합니다.
예, 예.
제 정신이 확 깨져. 아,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이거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까 막 잘하던데?
아, 벨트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화이팅! 와. 아, 이제 이신 선수. 원래는 이백이십, 뭐, 한 삼, 사 이걸 들었어요.
네네.
근데 원래 딱 그 정도만 들려고 했는데 이신 선수가 더 들 수 있을 것 같다고 무게를 더 꽂았거든요.
네네.
이거는 <laughs> 이제 조금 진짜 진지해야 돼요. 이거는 이백삼십사 킬로그램 정도 돼요.
네네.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와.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도전하는 걸 좋아하니까요.
네, 제가 한국에는 해본 적 없는데 처음이에요.
예. 네. 아, 해본 적 없는 처음 무게?
네.
아, 진짜요?
예.
그럼 이번에도 얘를 갈까요, 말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한번 가겠습니다. 아, 역시 이신 선수 남자네요, 진짜로. 그래서 딱 마시고 그 힘을 가지고 막 끌고 막 가야 돼요. 알겠죠?
네.
좋습니다. 이거는 우리 또 후배가 <laughs> 직접 맞춰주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직접 이신 선수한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아! 더 세게 돼야지. 이신! 와! 좋습니다. 화이팅! 하! 예! 할 수 있다! 무조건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후! 와! 짜짜짜, 들 수 있다! 들 수 있다! 들 수 있다! 들 수 있다! 아! 어! 아, 아까워요. <laughs> 어, 어땠어요?
아, 아, 정신 허차래.
예?
별 보여요, 별.
예?
별 보여요, 별.
저랑 같이 데드리프트를 한번 해봤는데 많은 이신 선수의 팬들이 이 영상 볼 거예요.
네네.
이 팬들한테 한 말씀 한번 부탁드려요.
어, 항상, 항상 저를 응원해 주시고, 네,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대학생, 학생 선수가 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좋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신 선수는 이제 예정된 대회가 있나요?
다음 대회는 일단 주니어 국가대표, 네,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주니어 국가대표?
네, 주니어.
아, 그 시합이 언제죠?
그 시합은 원래는 사월 달에 선발전, 일 차 선발전, 이 차 선발전 제가 알기로는 칠월, 칠월 달에.
아, 그럼 이제 사월달과 칠월달에 시합을 이제 두 번 있어가지고, 이제, 아, 코로나 때문에
근데 밀릴 것 같아요. 네, 코로나 때문에 밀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시합이 밀리더라도 이신 선수가 꼭 선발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신 선수의 앞으로 좋은 모습도 기대해 주세요. <laughs>